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총선 이후 부동산 어떻게 보시나요? 총선 이후 부동산 집값 등등을 상하반기로 나누어서 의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은요, 지금 총선 뒤로 미루고 있는 게 많아요. 잘 생각해 봅시다. 내가 자취방에 살아요. 원룸짜리 자취방에 살아요. 여기 침대가 있고, 이쪽에 막 옷걸이가 있고, 여기 화장실 있고, 여기 입구 있고, 막 이렇게 해서 살아요. 근데 여자친구가 놀러 온다 그래요. 게을러가지고요, 막 바닥에 쓰레기도 있고 막 옷 뭉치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옷 뭉치 이런 거 옷장 밑에다가 쑤셔 넣고, 쓰레기 이런 거 침대 밑에다 쑤셔 넣고 막 그러죠. 그리고 나서 깨끗한 척 하죠. 근데 실질적으로 깨끗하진 않죠. 그리고 결국에는 막 이렇게 쑤셔 넣는데 막 여기서 썩은 내가 나니까 결국엔 이거 뽑아서 청소해야 되는데 집안에 썩은 내 배죠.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이에요. 총선이 눈앞에 와있다. 여자친구라는 총선이 눈앞에 와있으니까 깨끗하게 보이려고 하는 거다. 하지만 요런 데다 쑤셔 넣어 놓으면은, 냄새나는 쓰레기 침대 밑에다 쑤셔 넣으면은 침대 밑에서 막 썩은 내가 올라오죠. 지금 딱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총선 이후에는 터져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 지금 그러니까 딱 한 가지만 잡으려고 하는 거고, 그 전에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터지지 않게 보호만 하고 있는 정도다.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나오고 있는 정책들을 잘 보시면 다, 답이 나와요. 분양시장 무너져요. 분양시장 붕괴되면 어떻게 돼요? 건설사도 문제지만 가장 문제는 건설사죠, 실질적으로. 근데 수분양자들, 지금도 피해보고 있는 수분양자들 굉장히 많습니다. 공사가 중단이 돼요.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죠. 한국건설 중도금 무이자라고 해서 분양받았는데 입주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아직도 철근밖에 없고 돈 없다고 중도금 이자도 수분양자들한테 넘겼죠. 그런 것들이 한두 개겠느냐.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특히 만약에 또 붕괴가 되면은 예를 들어 재건축 같은 경우는 누가 피해를 봐요? 조합원들. 근데 이번 정부를 투표를 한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집을 가지고 있어서 집값이 많이 올랐는데 양도세가 비싸고 취득세가 비싸고 보유세가 비싸다. 그러니까 이거 완화 좀 해줘라. 팔아먹게. 또는 문재인 정부가 규제를 해서 집값을 올렸다. 이 사람들 완전히 가스라이팅에 속은 사람들이죠. 문재인 정부 싫어서. 이 두 부류예요. 그러면 이 부류는 어차피 지금 못 잡아요. 왜? 문재인 정부가 규제를 해서 집값이 올라갔다. 이런 것들 막 퍼뜨렸었는데 지금 여론의 분위기는 어때요? 윤석열 정부에서 완화해서 떨어지는 집값을 다시 반등시키려고 했다. 그러니까 규제가 집값을 폭등시켰다. 이것은 잘못된 말이라는 것들을 대부분 느끼고 있을 거다. 그러면은 어떤 표를 잡아야 돼요? 이런 사람들, 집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재건축 추진해야 되는 사람들, 재건축 분양 받으려는 사람들. 그러니까 나온 정책이 뭐예요? 지금 대부분의 정책들이 건설사에 굉장히 집중이 되어 있죠. 일삼 대책 뭐였어요? 둔촌주공 살리기였죠. 그 다음에 특례 보금자리는 뭐였어요? 결국에는 집값이 떨어지면 청약시장 작살이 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나오죠. 그 다음에 구일육 대책 뭐였어요? 홍철 없는 홍철팀, 공급 없는 공급 대책. 대책은 피에프 대책이었죠. 그 뒤에 나오고 있는 정책들도 다 피에프 정, 정책이죠. 그 다음에 올해 나온 일이공 정책도 뭐였어요? 재건축 완화잖아요. 재건축 완화에서 조합과 건설사들이 수익을 더 남길 수 있는 구조를 만들면 세금을 덜 걷어서, 그러면은 조금 더 분양이 워낙 안 되니까 지금 같은 고분양가보다는 조금 더 합리적인 분양가로 나오지 않겠냐, 이런 느낌으로 다 이런 정책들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일삼공 대책 요거 특례 보금자리론, 이게 뜻하는 바가 뭐였어요? 빚내서 집 사라예요. 또는 파산하지 말고 돈 갚아라, 이런 상황이 된 거고, 그 다음에 다 수습하느라 바쁜 거죠. 레고랜드 사태도, 레고랜드 사태가 터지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국채, 지방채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니까 그 밑에 있는 은행채, 회사채까지도 영향을 받는 거죠. 그러면 이 회사채가 시장이 안 좋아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은행 보고 기업 대출을 많이 지원을 해라. 그리고 은행채 발행하지 마라. 회사채까지 금리가 덩달아 튀니까. 그러니까 회사채를 내는 대신에 은행의 대출을 받으면서 기업 부채가 폭등을 했죠. 어느 수준까지? 아이엠에프 이상 수준까지. 이게 지금도 계속 영향을 주고 있는 게 뭐예요? 단기 자금이잖아요. 당장 돈이 필요한데 장기로 누가 돈을 맡겨요. 저렇게 터지는데. 그죠? 그러니까 단기채, 그 다음에 단기 대출, 단기 예금 이런 것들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뿜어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단기의 장점은 뭐예요? 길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돈 맡기기가 좋다. 돈 빌리기도 좋고 돈을 맡기기도 좋다. 단점은 뭐예요? 예를 들어 일 년 단기로 했다. 그러면 일 년 내에 수습을 해야 돼요. 근데 수습이 돼요? 안 되죠. 시장이 이 모양 이 꼴인데 거품을 빼지 않고 어떻게 수습을 하냐. 그러니까 이런 나온 정책들이 대부분 무슨 정책들이었다? 우리 올드보이 보신 분 기억나시나요? 올드보이 주인공 이름 뭐였어요?
내 이름이 왜 오대수냐면은 오늘만 대충 수습하면서 살자. 이래서 오대수거든.
오대수. 오늘만 대충 수습하자. 모든 정책들이 지금 그렇게 되어 있다. 언제까지 버티자? 총선까지. 그래서 그때까지 버티도록 했던 정책이 뭐예요? 둔촌주공 살리기. 근데 이렇게 돼서 사실은 정부에서 원했던 건 뭐예요? 총선 전에 문제 안 터지게 만드는 게 정부의 바람이었는데, 일단은 이십이 년에 레고랜드 터지고, 이십삼 년에 중순에 새마을금고 터지고, 하순에 태영건설 터졌죠. 이게 막는다고 해서 막아지는 게 아니다. 지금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뜻하는 바가 뭐냐면요, 아, 막아도 막아도 쟤네가 터졌다. 레고랜드는 조금 성격이 달라요. 레고랜드 사태 같은 경우는 워낙 뻘짓을 한 거지만, 새마을금고나 태영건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대충 수습은 했죠. 어떻게든 대충 수습을 했는데, 새마을금고 수습됐으니까 안전하다, 태영건설이 수습됐으니까 안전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게 아니에요. 태영건설 여파로 터지는 게 아니고, 새마을금고 여파로 터지는 게 아니고, 그 전부터 겹겹이 쌓여왔던 모든 문제들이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이렇게 하나씩 펴펴 터진 거예요. 이거를 사실은 총선 전까지는 안 터지게 만들려고 했던 건데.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총선 이후에 그 다음에 정치적 이벤트가 있어요? 한참 뒤에 대선, 혹은 뭐 중간에 문제 생겨가지고 보궐선거 정도일 텐데, 보궐선거는 지금 생각할 부분이 아니고 계획된 게 아니고, 대선까지는 기간이 많이 남았죠? 근데 요거를 그때까지 계속 버티고 갈 수 있느냐? 절대 안 되죠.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무슨 일들이 벌어질 것이냐? 아마도 대량의 부채 정리로 인한 문제들이 터져 나올 겁니다. 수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도 보시면은 도저히 감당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복현 금감원장이 무슨 이야기 했어요? 피에프 부실사업장 정리하겠다. 아유, 태웅 터지기 전에 얼-, 정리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왜 지금 이야기를 할까요? 우리는 피에프에 대해서 건설사 편을 들지 않습니다 라는 여론을 잡으면서, 문제는 부실사업장을 정리를 하, 하게 되는 게 바로 정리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보통 총선 이후쯤이나 될 것이다. 건설사들 문제 터지는 것들이 총선 이후에 본격적으로 나올 것이다. 그러면요, 금융 쪽은요, 새마을금고가 터진 건요, 사실 건설업이 터지고 있다는 증빙 자료였어요. 새마을금고가 문제가 돼서 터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죠. 새마을금고도 문제가 많이 있었죠. 예를 들어 뭐 고객 돈을 횡령을 한다든가, 위험 부실 피에프에 대해서 많이 빌려준다든가. 근데 새마을금고가 왜 터졌냐를 생각해보면은 그 피에프 문제가 터져서 새마을금고가 간 거예요. 즉 건설사 연쇄 부도가 나오면은 영향을 줄 것이 새마을금고, 뭐 상호금융, 저축은행, 증권사, 보험사, 이런 곳들에 영향을 줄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금융권, 금융이 터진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건설사가 터지는 거는 총선 이후에 상반기 혹은 하반기 초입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거고, 이 여파가 하반기 뒤로 많이 갈 것이다. 그 상황에서 집값이 어느 정도 영향을 받겠느냐? 집값에 지금 영향을 줄 만한 이벤트는 크게 두 가지밖에 없죠. 결국 소득이 상승하면서 집값이 상승한다. 아직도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인플레이션 화폐가치 하락. 그걸 저희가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건 집값이 정상 가격일 때나 가능한 일이고, 지금 집값은 소득으로 올린 집값이 아니라 대출로 올린 집값이죠.
그러니까 이벤트, 큰 이벤트를 줄 수 있는 거, 집값 상승 쪽으로라도 조금이라도 큰 이벤트를 줄 수 있는 건 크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뭐예요? 신생아 대출. 요거 일월 이십구일부터 시행이죠. 요거 뭐 나와봤자 반짝이다. 요거 때문에 집을 살 상황이 아니다. 다만 집을 가지고 있는 영끌족 입장에서 내가 그 여건이 된다면 신생아 대출을 토대로 대환대출을 해서 이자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어서 급매를 줄일 수 있는 정책이 된다. 또 한 가지 뭐예요? 전세 가격. 이것도 빚이죠? 근데 전세 가격 계속 올라간다고 심리를 부추기지만 실질적으로 전세 가격 전망이나 전세 가격이나 전반적으로 지금 거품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 중이다. 역전세도 아직 심각하고. 그리고 문제는 임차권 등기 명령이 어마어마하다. 요 추세는 총선 때까지 계속 이어질 거예요. 총선 전이라고 해서 지금 집값을 다시 부양할 수 있는 정책을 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그러니까 정책 대출도 지금 확 줄였잖아요. 보금자리론 대출 이런 것들 확 줄였잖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가계부채를 더 부추기게 되면요, 가계의 자본으로 기업을 살릴 수 있는 여력이 더 줄어든다. 그러니까 가계부채 줄이고 디에스알 강화하면서 에스오씨 사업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인 거고. 그러면 결국에는 이 상황에서 전세가가 언제 떨어지느냐가 아마 가장 그 핵심이 될 것이다. 왜냐면은 아직까지도 부추기는 게 뭐예요? 전세가 계속 올라가니까 집 사세요. 이런 말에 속는 사람들이 조금씩은 생겨나고 있죠. 근데 이 전세가가 계속 꺾여가고 있다고 그랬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도 언제부터 심리가 완전히 무너졌다? 전세가 떨어지면서부터. 근데 일단 지금 유주택자들에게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들어갔습니다. 전세 이자분에 대해서. 요거는 아마도 총선 이후에는 무주택자들한테도 들어갈 겁니다. 이게 가스라이팅 많이 당한 어리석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아, 전세 서민 대출인데 왜 여기다 디에스알 넣어요? 나 그럼 전세 못 들어가. 이게 아니라요. 전세 디에스알이 적용이 되면은 전반적으로 수요들의 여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전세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은 부동산 하락폭은 훨씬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심리가 완전히 바뀐다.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부터 심리가 완전히 바뀌었듯이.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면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총선 이후에 우르르 터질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첫 번째. 그리고 이게 건설사들 터지면 금융권까지 번질 것이다. 그리고 상반기, 하반기보다 더 핵심적으로 봐야 될 것은 전세 가격이 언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 전세 가격 하락폭이 언제부터 가속화되느냐, 언제부터 하락세로 바뀌느냐, 이 부분이 올해 총선 전후로 부동산 시장을 뒤엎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상황이 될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상반기 하반기 나눠달라고 하셨는데 상반기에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이십오 퍼센트 적용되지만 하반기에는 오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수요가 더 줄어들 수밖에 없죠. 즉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부동산 시장이 훨씬 더 강하게 침체가 될 수밖에 없다. 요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